오늘의 하나님의 말씀은 마태복음 이십이 장 이십삼 절로 삼십삼 절, 제목은 부활과 산자의 하나님이다 라는 말씀 가지고 함께 은혜를, 은혜를 나누겠습니다. 한 사냥꾼이 독수리를, 어, 잡으려고 화살을 겨누면서 그 독수리를 아주 응시하고 있었습니다. 이런 모습이죠. 근데 독수리는 자신이 죽을 줄 모르고 어딘가 또 노려보고 있어요. 알고 보니까 독수리는 뱀을 잡으려고 잔뜩 노려보고 있습니다. 사냥꾼이 뱀을 보니까 뱀도 어딘가를 노려보는데 뱀은 꼼짝도 하지 않고 개구리를 노려보고 있는 겁니다. 개구리도 마찬가지로 꼼짝 않고 뭔가를 노려보고 있는데 그 개구리는 메뚜기를 잡으려고 노려보고 있, 있습니다. 메뚜기도 꼼짝 않고 있는데 알고 보니까 풀숲에 진딧물을 잡아먹으려고 노려보고 있었던 겁니다. 사냥꾼은 그 먹이사슬을 보다가 슬그머니 화살을 내려놓았다고 합니다. 왜냐하면 이 경이로운 현장을 목격한 후 자신의 뒤를 돌아보았습니다. 혹시 누가 나를 잡아먹으려고 노려보는 것이 아닐까. 사냥꾼을 잡아먹으려고 하는 것은 다름 아닌 죽음이라는 것을 깨달았습니다. 죽음이 노려보고 있는 거예요. 그림 보죠? 참 기가 막힌 그림이지만은 노려보고 있는 겁니다. 인간은 언젠가 죽음에 의해 잡혀 먹힐 수밖에 없습니다. 어느 누구도 이 죽음을 피할 수 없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죽음을 두려워하고 죽음 앞에 절망하고 통곡을 합니다. 그런데 이 죽음을 이기고 승리한 분이 있습니다. 바로 부활이요 생명이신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가 계십니다. 경상도 할머니 셋이 이야기를 나누는데 한 할매가 이리 얘기를 한 거예요. 어이, 예수가 죽었다 한다. 그러자 다른 할매가 와 죽었다 하느냐? 그럼 물었어요. 근데 모대, 못에 찔러 죽었다 안 카나? 그 대답을 했습니다. 아이고, 머리 풀어 헤치고 다닐 때 알아봤다. 이때 아무 말하지 않던 할매가 예수가 누구? 라고 물었습니다. 그랬더니 또 다른 분이 몰라. 우리 며느라기 아버지 아버지 캐싸는 거 보니 사돈어른 안 갚지 뭐 이렇게 대답하는 거예요. 그 후에 또 다른 할매가 그래 문산 갔드나? 그래 물었어요. 아니, 안 갔다. 왜 안 갔노? 갈락했더니 사흘 만에 살아났다 하더라. <laughs> 사흘 만에 살아났다 하더라 그러는 거예요. 오늘 본문은 부활을 믿지 않은 사두개인들에 대해서 그 부활을 반박하기 위해 예수님께 저 질문을 했습니다. 이십사 절로 이십팔 절을 가볼까요? 보면은 모세가 일렀으되 사람이 만일 자식이 없어 죽었, 죽으면 그 동생이 그 아내에게 장가들어 형을 위하여 상속자를 세울지니라 하였나이다. 우리 중에 칠 형제가 있었는데 맏이가 장가들었다가 죽어 상속자가 없으므로 그 아내를 그 동생에게 물려주고 둘째, 셋째, 일곱째까지 하다가 여자도 죽었나이다. 부활 때 누구의 아내가 되리까? 사두개인은 부활을 부정하니까는 이럴 때 어떻게 할, 어떻게 하느냐 이제 하는 거예요. 이게 이제 유대민족의 가문의 대를 끊지 않기 위해서 이제 형수를 동생이 맡아 후사를 얻게 되는데 그 계대법이라고 그래요. 주님은 이 사두개인의 오해를 지적하시면서 오늘 하신 말씀입니다. 첫 번째는 사두개인들은 성경과 하나님의 능력을 오해하였다. 이십구 절을 가볼까요? 음, 보면은 예수께 대답하여 이르시되 너희가 성경도 하나님 능력도 알지 못하는 거로 오해하였도다. 그러니까 지금 이 앞서 그림은 사두개인들이 예수님에게 어, 부활이 어떻게 있느냐 이제 그걸 따졌던 거죠. 성경에 대한 무지와 하나님의 능력에 대한 불신이 오해를 불러일으키게 된 것입니다. 사두개파 특징은 부활도 없고 천사도 없고 영도 없다. 현세주의자들이에요. 그들의 최대 관심사는 오직 지금 여기뿐입니다. 그래서 그들은 바리새인들에 비해 현실주의적이고 물질주의적인 그런 사람들이었습니다. 그들은 구약 성경 중에서 모세오경을 믿었습니다. 모세오경이라 하면은 창세기, 출애굽기, 레위기, 민수기, 신명기까지가 이제 그 모세오경이라고 합니다. 어, 이 그림을 좀 볼까요? 이 그림이 구약 성경의 맨 처음 다섯 권을 모세오경이라고 부릅니다. 모세가 기록했기 때문이고, 모세오경은 성경 전체 육십육 권 중에 다섯 권에 불과하지만 분량으로 보면은 성경 전체 오분의 일에 이를 정도로 많은 양을 담고 있습니다. 사두개인들은 부유한 귀족이며 지배계급에 속한 자들입니다. 제사장들 가운데 대부분이 사두개인들입니다. 사두개인들은 물질만이 유일한 실체라고 믿었고, 부자 계층인 사두개인들은 현실에 안주하고 내세보다 현세를 강조하는 사람들이었습니다. 예수님의 말씀하신 성경은 구약 전체를 가리키죠. 그래서 모세오경은 물론이고 예언서, 시편, 지혜서, 역사서 등등이 있죠.
부활 교리는 전 성경에 다 나타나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능력이란 헬라어로 ἡ δύναμις τοῦ θεοῦ라는 말을 쓰는데 이 말씀은 무에서 유를 창조하시는 하나님이셔요. 흙으로 만든 사람을 육체의 영혼을 불어넣어 사람이 이제 형상이 이제 이루어지죠. 하나님이 흙 플러스 생긴 이퀄 생명이 되어 사람이 영이 되었죠. 이렇게 보면은 이 그림 보시죠. 흙으로 만들어서 아주 참 흙에서 나오는 거예요. 아담을 만드실 때. 흙으로 만든 사람의 육체에 영혼을 후 불어넣으시니 사람이 생명이 된 겁니다. 사두개인들은 하나님의 인간 창조를 믿으면서 부활을 믿지 못하며 부활이 심지어 없다라고 했습니다. 하나님을 반쪽만 믿는 그런 어리석음을 가졌던 겁니다. 그들로 하여금 그것이 오해를 불러일으킨 거예요. 우리의 신앙의 시작은 하나님이 누구신가, 또 예수님이 누구신가, 왜 죽으셨는가, 이 사실에 시작을 합니다. 이 사실을 모르면 오해가 시작이 됩니다. 성경에도 보면은 하나님을 알지 못해 오해가 많았죠. 그래서 네 하나님이 어디 있느냐라고 또 반문을 하죠. 예수께 대해서 마찬가지죠. 공회 앞에 섰을 때에 내가 그리스도, 네가 그리스도이거든 우리에게 말하라. 예수님께서는 그리스도이신 것을 알지 못하는 무지 때문에 오해했던 것입니다. 이런 흥미로운 계산법이 있습니다. 오 마이너스 삼은 이, 또 이 플러스 이 이퀄 사, 이런 이제 계산법이죠. 오 마이너스 삼은 이퀄은 이, 이 플러스 이는 이퀄 사. 근데 이건 무슨 뜻인 거 아니? 오 마이너스 삼 이라는 거는 뭐냐면 어떤 오해라도, 어떤 오해라도 세 번은 생각하면은 이해할 수가 있다. 그 뜻이에요. 어, 참, 어떤 오해라도 세 번을 좀 깊이 생각해 보면은 이해할 수가 있다. 또, 이 플러스 이라는 거는 이해와 이해를 거듭할 때에, 어, 이, 그것이 모일 때에 사랑이 된다. 아, 이해가 됐으니까 사랑이 되겠죠. 한 환자가 병원에 갔습니다. 진료를 마치고 의사 진료 카드에 아주 작은 글씨로 의사분이 속은암이라는 것을 보았습니다. 속은암. 환자는 자기가 암에 걸렸다는 사실에 놀라면서 의사에게 물었습니다. 선생님, 제가 어떤 병에 걸린 거죠? 의사가 이렇게 대답하는 거예요. 아, 걱정하실 것도 없습니다. 집에서 충분한 휴식을 취하시면 금방 회복하실 것입니다. 자신에게 거짓말하고 있다는 것을 눈치챈 환자는 진지한 표정으로 다시 물었습니다. 선생님, 괜찮습니다. 사실대로 얘기해 주세요. 이 속은 암에 걸리면은 얼마나 살 수 있습니까? 그래 물었어요.
그때 의사가 아주 심각한 표정을 짓는 거예요. 잠깐 동안 이렇게 내려다보더니만은 침묵 후에 드디어 이렇게 대답하더라는 거예요. 소금아, 소근암은 제 이름입니다. 이 오해죠. 두 번째, 성도는 부활 때 천사들과 같이 된다 하였죠. 삼 절 가볼까요? 부활 때는 장가도 아니가고 시집도 아니가고 하늘에 있는 천사들과 같으니라. 천사 같다는 거예요. 우리 여기서 참 중요한 부분이, 사람이 죽으면은 천사 같다 그러면은 천사란 거면 영, 물질이 없잖아요. 영에, 영만 있는 거 아닙니까? 천사는. 여기서 하늘에 있는 천사들과 같으니라는 말씀은 우리가 죽은 후에 부활하게 되면은 신령한 존재로 변화한다는 뜻입니다. 부활 때. 하나님 나라에서 부활은 예수님의 부활을 통하여 신령한 모습을 어떤 것인지 우리가 이제 가늠을 할 수가 있습니다. 누가복음 이십사 장 삼십칠 절로 가볼까요? 그거 보면은 보는 것을 영으로 생각하는지라 예수께 어찌하여 두려워하며 마음이 의심이 일어나느냐. 내 손과 발을 보고 나인 줄 알라. 또 나를 만져보라. 영은 살과 뼈가 없으되 너희는 보는 바와 같이 나는 있느니라. 이에 구운 생선 한 토막을 들이매 받으사 그 앞에서 잡수시더라. 그러니까 음식을 드셨다는 것은 육체의 부활을 의미하잖아요. 근데 이 육체는 제자들이 모여있을 때 문이 닫혔지만은 부활하신 예수님이 시간과 공간을 초월해서 그냥 쏙 들어오시는 거예요. 사 차원의 세계죠. 그냥 공, 다 미는데도 그냥, 그냥 들어오시는 거예요. 육체로 부활하셨지만은 신령한 영적 육체이심을 증명하신 것입니다. 우리가 부활 때는 하늘에 있는 천사들과 같다는 것은 부활체는 영혼과 육체를 다 가지게 될 것이라는 걸 뜻합니다. 그러니까 예수님은 그 구멍난 손, 못 자국 난 손 그냥 갖고 계시잖아요. 우리의 삶의 양식이 천사들과 같이 되어서 더 이상 세상 법칙에 지배받지 아니하고 하늘의 법칙의 지배를 받게 될 것이라는 겁니다. 더구나 부활 때에 천사들보다 더 영광스러운 존재가 될 것입니다. 두 가지 측면에서 그렇죠. 첫째는 예수님의 영광의 몸을 볼 수 있죠. 빌립보서 삼 장 이십일 절에 보면 그래서 보면은 그가 만물을 자기에게 복종케 하실 수 있는 자의 역사로 우리의 낮은 몸을 자기 영광의 몸의 형체와 같이 변케 하시리라. 참 낮은 몸과 영광의 몸이 있죠. 낮은 몸은 뭐예요? 아프고 어, 병들고 이제 나이가 들면 노쇠하고 그게 낮은 몸이에요. 영광의 몸은 뭐죠? 그 부활체 영광이에요. 아프거나 무슨 뭐 그런 죽거나 그런 게 없죠.
부활, 그러니까 낮은 몸하고 영광의 몸하고 그리고 차이가 있는 거죠. 우리의 부활체는 천사의 형체를 따르는 것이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의 영광의 형체를 따르는 겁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부활 때 영만 가지고 있는 천사들보다 신령한 육체를 가졌기에 천사들보다 훨씬 월등하게 영광스러운 존재가 되는 거예요. 그 다음에는 하나님의 상속자가 되죠. 로마서 팔 장 십칠 절 가볼까요? 자녀이면 또한 상속자 곧 하나님의 상속자요 그리스도와 함께 할 상속자니. 아멘. 네. The power of the cross. 그렇습니다. 우리는 장차 예수 그리스도와 함께 하나님 나라를 유업으로 이룰 하나님의 후사 곧 상속자입니다. 그러나 천사는 그들이 아무리 영광스러운 존재라 해도 하나님의 상속자는 아닙니다. 천사들과 하나님과 그의 후사들을 섬기도록 세움받은 존재들이에요. 그러므로 우리는 장차 천사들보다 훨씬 더 영광스러운 존재가 되는 겁니다. 우리가 이 세상에 사는 동안은 결코 천사보다 영광스러운 존재라 할 수 없죠. 그것은 우리가 죄로 오염된 더러운 육체, 낮은 몸을 갖고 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시편 기자도 현재 인간을 가리켜서 천사보다 조금 못하다고 했습니다. 그러나 우리가 지금도 하나님의 자녀라는 점에서는 천사보다 월등히 우월한 존재입니다. 장차 천국에서 그 영광면에서 천사보다 훨씬 더 우월한 거죠. 이에 대한 확신을 갖고 부활에 대한 소망을 더욱 견고히 해야 할 것입니다. 오해하여 뒀다라는 말은 플라나스테라는 말을 쓰는데 헬라어의 중간태입니다. 헬라어는 능동, 수동, 중간태가 있는데 중간태는 내가 나 자신을 위하여 하는 동작을 의미합니다. 너희가 너희 자신을 위하여 스스로 기만하고 있다. 진리에 무감각한, 무감각한 상태이므로 스스로 기만하게 된 것입니다. 오해란 문자 이해를 잘못해서 생기는 것입니다. 잘 생각해 보면은 이해하지 못할 것이 없죠. 예수님 십자가에 못 박히시면서 생긴 일들을 보세요. 거절, 부당함, 뜬소문, 빈정거림, 고통, 오해, 굴욕, 평판을, 이름, 이 모든 것들이 예수님께 대한 오해에서 온 것들입니다. 예수님께서는 하나님의 아들이라는 것을 이해하지 못했어요, 사람들이. 성전을 헐면은 사흘에 일으키, 사흘 후에 일으키겠다는 말도 이해하지 못했죠. 너희가 성전을 헐라, 내가 사흘 후에 일으키리라. 그건 자기 성전된 육체를 가리키는 거거든요.
예수님께서 하나님의 아들이라는 것을 이해하지 못했습니다. 귀신을 쫓아내는 것도 바알세불의 힘을 입어서 한다고 그랬죠. 이해하지 못하는 거예요. 예수님께 대해서 이런 정도 오해가 아니라 예수님의 삶과 사역을 이해하지 못했기 때문에 십자가에 못 박힌 거죠. 못 박, 박게 하였던 거죠. 이런 오해가 예수님 십자가에 못 박게 한 것입니다. 우리들이 부활하게 될 때 우리의 모습은 어떻게 됩니까? 그때 우리 모습은 이 세상에서 우리 모습과는 완전히 다르죠. 물고기는 물고기의 물속에 살기에 적합하게 어, 지금 받았지만은 물에서 올라오면 살 수가 없죠. 새는 하늘에 날기에 적합하지만은 물속에 들어가서는 살 수가 부적, 부적합하지요. 마찬가지로 우리 몸은 세상 살기에 알맞지만 천국에서 살기는 알맞지가 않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천국에 갈 때는 완전히 변화된 몸으로 가게 되는 거예요. 부활하게 될 때 나이 많은 분들은 쭈글쭈글한 얼굴로 부활하지 않습니다. 하얀 머리로 부활하지 않아요. 그때는 가장 아름답고 온전한 모습, 영광스러운 모습으로 부활을 하게 되는 겁니다. 소경은 볼 수 있는 눈을 가지고 부활할 것이고, 벙어리는 말할 수 있는 입과 들을 수 있는 귀를 가지고 부활하고, 절름발이는 일어나서 뛰어서 걸을 수 있는 몸으로 부활을 합니다. 사도 바울은 부활죄를 네 가지로 증거하고 있습니다. 좀 볼까요? 이 부활죄를 네 가지로 증거하고 있는데, 썩을 것으로 심고 썩지 아니할 것으로 다시 산다. 현재의 몸은 흙에서 난 흙으로 돌아와 썩어지고 마는 낮은 몸입니다. 어느 시인의 노래처럼 청춘의 아름다움은 사라지고 장년의 영광도 시들고 맙니다. 그러나 부활의 몸은, 영광스러운 몸은 썩지 않고 따라서 영원히 살아요. 이 세상의 모든 것이 변하고 쇠퇴하지만 오는 세상에서 어, 사랑스러운 것은 영원히 사랑스러움을 잃지 않을 것이며, 아름다운 것은 영원히 그 아름다운 광채를 잃지 않게 될 것입니다. 두 번째는 뭐죠? 욕된 것으로 심고 영광스러운 것으로 다시 산다. 이 세상에서 우리의 삶이 육체적인 감정이나 정열이나 본능 때문에 자칫하면 욕된 것이 되기 쉽습니다. 그러나 장차 우리의 부활의 몸은 하나님의 영광을 위한 도구가 되지요. 세 번째는 약한 것으로 심고 강한 것으로 다시 산다. 현재의 몸은 병들고 노쇠하고 마귀를 상대, 상대해서 늘 유혹의 그릇이 되고 눈에 보이지 않는 미세한 병균에 의해서 죽을 수밖에 없죠.
부활의 몸은 어떤 위험이나 질병이나 침해를 받지 않게 될 것입니다. 다시 사망이 없고 애통하는 것이나 곡하는 것이나 아픈 것이 다시 있지 아니할 것이다 라고 요한계시록에 말씀하고 있죠. 마지막에 육의 몸으로 심고 신령한 몸으로 다시 산다. 우리가 부활 때에 그 부활체는 부활하신 그리스도의 몸과 같이 신령한 몸이 되어서 혹은 천사같이 시간과 공간의 제한을 받지 않고 거룩한 형체로 부활하게 되는 거죠. 마지막 세 번째, 하나님은 산자의 하나님이다 그러셨죠? 삼십이 절을 가볼까요? 나는 아브라함의 하나님이요 이삭의 하나님이요 야곱의 하나님이로라 하신 것을 읽어보지 못하였느냐? 하나님은 죽은 자의 하나님이 아니요 살아있는 자의 하나님이시니라 하시니. 이것은 출애굽기 삼 장 육 절을 인용하신, 인용하신 것입니다. 사두개인들은 모세오경인 출애굽기는 알았지만은 그 뜻과 내용을 몰랐기에 영적인 무지를 이제 예수님이 책망하고 계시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호렙산 떨기나무 가운데 말씀하신 이 세 분의 열조들은 모세의 시점에서 볼 때 이미 흙으로 다 돌아간 분들이에요. 아브라함, 이삭, 야곱. 모세의 시점에서 볼 때는 그 옛날 사람이에요. 근데 하나님은 나는 죽은 자의 하나님이 아니라 하시면서 그들은 살아있다라는 거예요. 아브라함, 이삭, 야곱은 살아있다는 거예요. 여기서 산자란 구원받은 성도들로 천국에 들어간 자들이고, 또 죽은 자라는 것은 불신자로서 지옥에 들어간 자들이에요. 세상에서 가장 머리가 좋은 사람 중 하나는 불란서의 수학자요 철학자인 파스칼을, 파스칼을 꼽습니다. 아이큐가 이백이 넘는다고 그래요. 그는 저 유명한 판세, 팡세라고 하는 책을 서술한 사람입니다. 예, 팡세. 이분이 아주 그렇게 독실한 기독교인이죠. 그 책 가운데 하나님 어떤 하나님이냐? 하나님 과학자의 하나님이 아니요, 철학자의 하나님이 아니요, 하나님은 아브라함과 하나님이요, 에, 이삭의 하나님이요, 야곱의 하나님이라는 그 구절을 그대로 인용을 했습니다. 과학자의 하나님이라는 말씀은 하나님 실험의 대상이 아니라는 겁니다. 실험을 가지고 하나님 찾지 못해요. 또 하나님은 철학자의 하나님이 아니라는 말은 하나님이 인간의 이론의 대상이 될 수가 없죠. 어떤 사색의 대상이 될 수가 없어요. 러시아의 상 페테르부르크라는 미술관이 있습니다. 그곳에 가면은 미술관이 있다고 그래요. 이제 상 페테르부르크라고 하는 것인데, 근데 거기 보면은 바닷물을 퍼내고 있는 아이의 그림이 있습니다. 우선 러시아의 상테페테르부르크를 볼까요?
러시아 하게 되면은 참 이런 데가 있어요. 이런, 이런 데가 러시아예요. 참 대단해요, 러시아가. 조각상 해놓은 것들 보세요. 이제, 예. 그리고 이제 이거는 그 안에 실내가 이렇게 돼 있고요. 또 이런 그림들이 있어요, 이렇게. 이 그림 중에서 하나가 이런 그림인데, 이제 이런 그림인데, 어, 이제 이 그림은, 이 그림은 이제 성 어거스틴이 하나님의 삼위일체를 머리로 풀지 못해 했을 때에 꿈의 바닷가를 거니고 있었더랍니다. 이제 어거스틴이. 그때 한 아이가 조개 껍질로 바닷물을 퍼내는 광경을 보게 됩니다. 얘야, 너 뭘 하고 있니? 그 아이는 조개 껍질로 바닷물을 다 퍼서 말려버리려고 합니다. 너는 참 어리석은 일을 하는구나. 내가 어떻게 작은 그 조개 껍질로 바닷물을 말릴 수 있느냐? 그때 아이가 하는 말이, 아저씨는 저보다 더 어리석어요. 어떻게 그 작은 머리로 크신 하나님을 알 수가 있어요? 인간의 작은 머리로 우주를 지으신 하나님을 다 알려고 하는 것은 어리석은 일이죠. 지난 십팔 일 월요일 임플란트 두 개를 제가 심었습니다. 이제 심었는데 그 육십오 세 이상 노인들에게는 두 개를 정부에서 일부 지원을 해줍니다. 치과 의사는 원장님이시고 목사님이십니다. 심기 전 기도하시는데 저도 두 손을 모으고 이제 기도를 드렸습니다. 곧 마취를 한 후 드릴로 구멍을 뚫는데 기계음이 드르륵 드르륵 하는 거예요. 근데 이런 생각이 저 지나갔습니다. 아, 하나님은 사람을 창조하실 때 말씀으로 흙으로 사람을 지으사 그 코에 생기를 불어넣으신 사람이 생명이 됩니다 하셨는데, 그러면서 하나님의 손으로 아랫니, 윗니, 앞니, 송곳니, 어금니, 뭐 사랑니 스물여덟 개를 촘촘히 말씀으로 박아놓으셨잖아요. 눈을 꼭 감고 또 나사를 조이는 거예요. 다르륵 다르륵 하고 조이는 거예요. 아, 그 소리를 들으면서 하나님 말씀의 능력을 새삼 묵상하면서 감사를 드렸습니다. 말씀으로 다 지으셨잖아요. 우린 이 하나, 이 하나 심는 것도 이렇게 힘이 들고 어려운데, 눈, 코, 입, 귀, 뼈, 무슨 심장, 폐, 위장, 대장, 소장, 신경세포, 머리카락, 달팽이관, 뇌세포, 이건 뭐, 그 다 모든 것이 말씀 한마디로 하나님이 창조하신 거예요. 미켈란젤로가 지난 주신 말씀대로 하나님 손가락으로 우리를 만드셨죠. 말씀으로 다 창조하신 겁니다.
성경은 큰 병기 창고와 같습니다. 우리는 여기서 사탄의 음모에 대적할 수 있는 영적 무기를 갖춰야 합니다. 모세에게서 말씀하셨던 하나님도 하나님 오늘도 동일하게 나는 산자의 하나님이시다라고 오늘 우리에게 말씀하시면서 이 무기를 우리가 갖춰야 할 것입니다. 세상 살아갈 때 고난과 위험을 만나거든 성경을 펼치고 거기서 하나님 음성을 들으시기 바랍니다. 그러면 꼭 필요한 말씀의 검을 주셔요. 그러면 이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위기를 극복할 수가 있죠. 마지막 날 모든 사람이 부활합니다. 그때 부활은 두 종류로서 생명의 부활과 심판의 부활, 즉 사망의 부활이죠. 심판의 부활은 요한계시록 이십일 장 팔 절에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볼까요, 봄? 두려워하는 자들과 믿지 않는 자들과 흉악한 자들과 살인자들과 행음자들과 술객들과 우상숭배자들과 모든 거짓말하는 자들은 불과 유황으로 타는 못에 참여하리니 이것이 둘째 사망이라. 얼마나 두려워요. 이 그림 잘 보세요. 알곡 신자는 천국으로, 그리고 쭉정이 신, 신자는 둘째 사망 지옥으로 떨어집니다. 여기서 아브라함, 이삭, 야곱의 하나님 어떤 분인가를 이제 보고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첫째는 아브라함 하나님은 어떤 하나님입니까? 아브라함의 하나님은 어떤 하나님이냐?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에게 후사를 주실 것을 약속하셨으며 아브라함은 이것을 믿었습니다. 아브라함은 하나님 믿었고 하나님께 그 믿는 것에 의롭게 여기셨어요. 또한 아브라함은 하나님 부르심의 믿음으로 철저하게 순종하여 축복을 받았습니다. 아브라함과 언약을 맺으신 하나님은 저와 여러분을 아브라함의 영적 후손이 되게 하신 것입니다. 그래서 아브라함은 이스라엘 민족의 조상이 아니라 믿음으로 조상이며, 예, 이스라엘 민족의 조상뿐이 아니라 우리 이방인들도 예수를 믿게 되면은 똑같이 아브라함과 언약하신 것하고 동일하게 간주하셔요. 그 언약을 이행하신 하나님께서 오늘도 성도와 언약을 지키십니다. 이도 아브라함의 딸이다. 이도 아브라함의 아들이다. 오늘도 이방인 가운데 우리를 그렇게 불러 말씀하시죠. 아브라함은 죽어 없어진 인물이 아닙니다. 누가복음 십오 장에 보면은 나사로가 죽어서 이제 천국에 들어가는데 그때 보면은 아브라함의 품에 안겼다 그랬어요. 그럼 아브라함 죽은 게 아닙니다. 두 번째는 이삭의 하나님 어떤 분입니까? 이삭은 언약의 후손이지요. 창세기 십칠 장 십구 절에 보면은 네 아내 사라가 저녁 정령되게 아들을 낳으리니 너는 그 이름은 이삭이라 하라. 내가 그와 내 언약을 세우리니 그의 후손에게 영원한 언약이 되리라.
이삭은 모리아산에서 아버지 아브라함에게 결박당하여 하나님께 바쳐지는 제물이 되기도 했죠. 이삭은 순종의 후손으로, 후손으로 아브라함이 영생하듯이 이삭도 하나님 안에서 살아있으므로 산자의 하나님이라 그렇게 말씀하신 거예요. 이삭의 특징이 뭡니까? 순종이죠. 마지막 세 번째, 야곱의 하나님 어떤 하나님이십니까? 야곱은 하나님과 겨루 이긴 자라서 얍복강에서 그랬죠. 하나님과 씨름에서 이기지 못하니까는 내 이름이 뭐냐? 야곱입니다. 그랬더니 이름을 바꿔라. 뭘로 바꾸죠? 이스라엘로 바꾸죠. 이스라엘이라는 뜻은 하나님이 선택한 시민, 선택한 백성이에요. 내가 너를 다스리마, 내가 너를 통치하마. 그 이스라엘이 그런 거예요. 그 나라는 하나님, 신이 통치하는 나라입니다. 이 세상이 이기지 못합니다. 하나님은 야곱이 죽어 없어지지 아니하고 살아있으며 나는 그의 하나님이요 산자의 하나님이라고 증거하고 계십니다. 산자의 하나님이라고 불리시기를 원하시는 하나님은 바짝 따르시기 바랍니다. 모쪼록 영생과 부활에 대한 확신을 갖고 생명의 부활, 영광의 부활에 참여하는 아브라함, 이삭, 야곱과 같은 성도가 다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